칠구칠삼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LG디스플레이이고요. 매수가가 만 칠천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. 지금이라도 팔고 나와야 할지 계속 들고 가야 할지 고민되네요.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LG디스플레이, 어, 이 종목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의 고민이 있으셨던 그런 종목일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상, 올해 상반기에 좀 움직임이 나오면서 약간 반등을 시도를 하다가 칠월 달에 다시 또 바닥권까지 거의 가까이 밀렸고요. 근데 오늘 육 퍼센트 또 강세가 나왔습니다. 애플 쪽에 또 오엘이디를 공급할 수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오늘 만 사천삼백삼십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, 이 종목 매도할지 보유할지 고민이라고 하시네요. 전문가님, 앞으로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?
어, 저는 장기적으로 본다라면 LG디스플레이는 홀딩 하셔야 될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음. 음. 네.
LG디스플레이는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기업에 비해서 그리고 성장성도 좋은 거에 반해서 좀 주가가 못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 이유는 어쨌든 실적입니다. 실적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구조조정도 하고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던 기업인데 그 어려움이 거의 이제 지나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특히나 엘시디 쪽에 대한 중국산 저가형 엘시디에 대한 밀려서 좀 매출이 좀 감소한 부분들이 있지만 이제는 오엘이디 쪽으로 상당히 많이 전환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특히 뭐 삼성에서 큐디 오엘이디라는 새로운 패널을 통해서 신제품 피티비를 출시를 하지 않았습니까? 그거 역시 오엘이디 패널이 LG디스플레이가 좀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대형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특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이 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겠지만 말씀해 주셨듯이 지금 차량용에도 또 오엘이디가 이제 많이 탑재가 되고 있고 아이폰 쪽에도 탑재가 많이 되고 있죠. 아이폰이 지금 생산량 자체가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지만 LG디스플레이는 이 분기, 삼 분기 실적부터는 어느 정도 흑자 전환 가능성이 좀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연말까지 가져가셔서 좀 흑자 전환을 좀 확인을 하시면 지금 가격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서 좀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나올 거라고 판단이 해요. 그래서 수급들도 보시면 오늘 특히나 좀 강한 상승세가 좀 이어지면서 연기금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왔거든요. 오늘 삼십만 주 이상, 투신에서도 십만 주 들어왔습니다. 어, 근데 이 수급이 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은 방향성의 전환이죠. 지금 계속 투신과 연기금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연기금과 투신에서 좀 매수세가 들어왔고 분봉상의 흐름대로 보시면 꾸준하게 좀 매수를 하면서 끌어올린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바로 뭐 매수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건 아니지만 이제는 저점을 좀 확인을 했고 좀 만 오천 원 선에서 이 만 사천 원 사이에 좀 등락을 좀 보이면서 좀 자리를 잡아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근데 실적이 이제 악화됐던 부분들이 완화되는 국면이기 때문에 가격은 충분히 좀 저평가돼 있는 상황이고 흑자 전환 이상으로 이루어진다라면 적어도 매수가를 넘어서는 만 팔천 원 선까지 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홀딩을 하셔서 좀 기다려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좀 보유하면서 기다리는 전략이 낫겠다라고 설명드렸으니까요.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